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께서 뉴스를 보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가평 익사 사건 아실까요?
네. 들어는 봤어요. 자세한 건 몰라.
일단은 공개 수배가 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현재 체포된 상태고요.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범죄를 저질렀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참 복이 없는 상이에요.
음,
제가 관상은 잘 보지는 못하는데, 그러니까 기운으로 봤을 적에 복이 없는 사람이고 얼굴에 생기가 좀 없어. 빈약해. 그런 상이야. 그리고 인격장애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그 얘기하는 그 사이코패스보다 업그레이드된 소시오패스? 소시오패스 같은 그런 성향이 좀 있고, 우리 무당의 눈으로 봤을 적에는 제가 이분을 봤을 적에 이렇게 한 사람으로 안 보이거든요.
음,
한 사람으로는 보이지는 않고, 약간 빙의 현상이 좀 있는 것 같아.
음,
제가 봤을 적에는 이분한테는 자살기가 보여요.
음,
자살기가 보이고, 그러고 또 이분은 성격이 이렇게 요즘에 많이 쓰는 단어 있잖아. 내로남불.
음,
그런 성향이 좀 있고, 그리고 적반하장에 내면의 분노가 좀 많아 보여요. 예, 되게 이분이 자존심이랑 시기 질투, 열등감도 있는 분이고, 그리고 뻔뻔함도 있어.
음,
뻔뻔함도 있어 보이고, 똥꼬집에다가 집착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소유욕 이런 것도 있어, 이분이.
음,
그리고 뒤끝이 굉장히 강해요, 이분이. 그리고 완벽주의고 치밀하고 그런 분이야. 이 여자분이. 그리고 항상 뭔가에 분노에 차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제가 봤을 적에는 어린 시절이 조금 불우했던 걸로 보이고, 그러니까 가정 환경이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았던 걸로 보여요. 이분 같은 경우는. 그리고 나의 그런 포장을 좀 잘 하시는 분인 것 같아. 나의 포장을 좀 잘 하시는 분인 것 같고, 그러니까 겉모습만 봤을 적에는 이 여자분의 그런 내면을 몰라. 그래서 되게 내면은 악한 그런 본성이 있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주위 사람들이 아마 이런 분이라는 걸 아마 몰랐을 거예요. 이 여자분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들고 머리가 굉장히 좋아요, 이분이. 좋은 머리를 좀 좋게 써야 되는데 너무 안 좋게 썼구만. 하여튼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잡혔다니까 다행인데, 이분은 제가 그러니까 무당의 눈으로 봤을 적에는 이분은 자살기가 붙어 있어. 자살기가 좀 붙어 있어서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 마음을 잘 모를 거예요. 그리고 어렸을 적부터 좀 비행 청소년? 이랬을 것 같아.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좀 느껴지네. 그리고 남자분 같은 경우는 이분 역시도 어린 시절이 조금 불우했던 걸로 보여요. 불우했던 걸로 보이고, 그리고 이 사람은 이렇게 다른 사람을 이용을 해가지고 쉽게 돈을 벌려고 그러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눈을 보면은 살기가 있어요, 이분이. 눈을 보면 살기가 있고, 아마 뭐 서로 이렇게 뭐 공조를 했겠지만, 이은해가 이 남자분을 이렇게 조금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코를 걸었다고 그래야 되나? 뭔가 흠잡힌 게 있나 봐. 이 남자분이 이 이은해 씨한테 흠잡힌 게 있는 것 같아. 근데 내가 봤을 적에는 이은해가 머리가 굉장히 좋은 여자라서 지금 경찰 조사를 한참 진행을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아마 이 남자분한테 덮어씌우는 식으로 갈 것 같아. 내가 봤을 적에는. 그러고 어쨌든 간에 지금 뭐 제정신으로 보이진 않아, 둘 다. 그리고 이 여자분은 겉으로는 뭐 지금은 뭐 당연히 잘못했다고 그러고 뭐 뭔가 얘기가 있겠지. 죽을 죄를 졌다고 그러고 그러겠지. 근데 그거는 겉모습에 불과해요. 속은 안 그래. 본인이 죄 지었다고 생각 안 하는 사람이야. 어떻게 빠져나가려고 이제 머리 굴리는 거겠지? 그런 걸로 보여지네. 그러니까 근데 또 제가 또 한편으로 듣기에는 또 무슨 뭐 이 여자분을 옹호하는 무슨 카페도 생겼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저도 그런 얘기는 들었거든요. 근데 진짜 세상이 요지경인 거야 같아. 정신 나간 사람들이 너무 많아.
아,
어떻게 이런 사람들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지도 않네. 짐승도 이렇게 안 하거든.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사람답게 살아야지. 짐승만도 못하게 살면은 그 짐승 취급도 못 받을 인간들이지. 도둑질 같은 것도 뭐 처음에는 막 심장이 막 콩당콩당 뛰고 막 하고 나서는 막 걸리지 않을까 어쩔까 막 이러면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할 거란 말이야. 처음에 이렇게 도둑질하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인 거지. 너무나 많은 죄를 지우고 살다가 보니까 이제 본인들이 그게 죄인지를 모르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지금 제가 알기로는 뭐 신랑을 뭐 계곡에서 죽였다나 뭐 어쨌다나 막 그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예, 맞습니다.
근데 아마 그분뿐만이 아닌 걸로 보여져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굉장히 많은 사람이 연관이 되어 있는 걸로 보여.
음,
느껴지는 게 이 여자분한테 느껴지는 게 굉장히 이 여자분은 빙의가 되어 있는 게 지금 확실해. 뭐 근데 이제 완전 미쳐가지고 날뛰는 그런 빙의 환자가 아니라, 그러니까 본인도 빙의가 되어 있는지 어쩐지 그거를 모르는 상태. 그러니까 내 맘이 내 맘 같지 않은, 지금 그런 상태로 보여요.
음,
하여튼 남자분은 눈에서 살기가 너무 많이 보인다. 그러니까 끼리끼리 논다고 끼리끼리 논 거야, 한마디로. 지금 그렇게 보이네. 뭐 어쨌든 뭐 경찰에서 뭐 수사를 잘 하시겠지만 최고형으로 좀 받았으면 좋겠다.
저도 동감입니다.
근데 어쩌면은 이 여자애가 형량이 그렇게 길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 내가 봤을 적에.
어,
왜 그러냐면 지금 올해 운이 이 여자애가 좋아. 그래서 조금 형량이 이렇게 보통 이런 사건이면은 게다가 이슈화가 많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사건이면 뭐 무기징역이나 뭐 이렇게 사형 뭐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거든.
음,
근데 내가 봤을 적에는 그렇게까지 안 갈 수도 있어. 이 여자가. 내가 봤을 적에. 올해부터 운이 이분이 좀 좋은 운이 들어왔는데 그것도 조금 작용을 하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도 드네요.
음,
근데 최고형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음,
근데 운이 좋게 들어왔어.
음,
시기를 조금 저기를 잘 저기 했네. 씁쓸하네. 에이, 참. 왜 이러고 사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네.
또 궁금합니다, 선생님.
하여튼 여자분은 이건 자기가 지금 뭔 짓을 하는지도 모르는 상황인 것 같아. 하여튼 좋은 얘기만 좀 들렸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안 좋은 얘기가 자꾸 들려가지고 안 그래도 살기도 힘들고 빡빡한데 다들 기쁜 소식만 좀 들렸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소리는 좀 안 듣고 살았으면 좋겠어.
음,
하여튼 그러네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